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 드릴 말씀은 상처받은 마음 치유하고자 하는데 다 내 탓이라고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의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제가 출장을 갑니다. 출장을 가서 한 4일간 출장, 4, 5일간 출장을 가는데 그때 동영상을 제가 올릴 수 있을지 <laughs> 못 올릴지, 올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거기 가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고, 못 올리게 되면 아, 이 양반이 출장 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처받은 마음 치유하고자 하는데 다 내 탓이라고요. 자, 우리가 상처받는 경우가 있죠. 살면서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상처를 줄 때도 있어요. 아, 나는 사람한테 상처 준 적 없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상처를 더 많이 줬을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우리 말, 행동 이런 것들이 상처를 쉽게 받는 사람한테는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했는 말이 아주 센시티브한 사람한테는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이걸 치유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물론 혼자서 끙끙 하면서 이제 이걸 치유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구하게 되죠. 도움을 구해서 그 상처를 치유하는데, 이 마음의 상처이기 때문에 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데 따뜻한 말 한마디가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 행복이 먼저다. 여기에 보면 많은 분들이 댓글을 쓰고 계신데 그 댓글을 쓰실 때 어떤 어려움, 힘든 것을 이렇게 자판에 쓰시잖아요. 쓰면서도 조금 치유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어떤 다른 분들의 댓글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되는 거죠. 어떤 그 자기의 어떤 고민이나 상처를 이렇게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필요하죠. 근데 이것이 잘못돼 버리면 그 상처나 어떤 아픔을, 이런 감정을 뿜어내는 곳이, 토해내는 곳이 집에 아내고 남편이고 자식이고 이러면 이제 아주 골치 아픈 거죠. 그러면 이제 가정폭력이 되는 거죠. 가정폭언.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어쨌든 다 치유받고자 합니다. 근데 이 치유받고자 하는데 문제가 상처받았는 것이 바로 너 탓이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어요. 그걸 치유하고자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잘못해서 상처받았는 것처럼 얘기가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거 좀 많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두 번 상처받는 그런 케이스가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주부가 주부 우울증이 왔어요. 주부 우울증이 와서 이 우울감이 막 좀 심해지고 우울증이라고 막 느낄 정도로 막 불안해요. 불안, 우울 막 이게 막 동반이 되는 거예요. 그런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막 걱정이 되는 거죠. 이 우울증인가? 우울증인가? 그랬을 때 이제 남편에게 얘기하고 가족에게 얘기하고 자식에게 얘기하고 친구에게 얘기했을 때, 야, 정신 차려. 뭐 지금 뭐 정신, 그거 다 정신력이야. 정신을 딱 차리면 되지. 뭐 나도 우울증 다 겪어봤어. 그거 정신 차리면 돼. 정신력, 정신력. 정신 박약이어서 그래. 너는 지금 정신 박약이야. 정신 박약이기 때문에 그런 거나 걸리지 말이죠. 정신 차려. 네 잘못이야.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었다. 그러면 본래도 지금 우울증 때문에 힘든데, 아, 이게 내 때문이구나. 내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려서 지금 우울증에 지금 이렇게 시달리고 있구나 라고 본인을 더 자책하게 되면서 상태가 더 떨어지게 됩니다. 뭐 불안증 안 볼까요? 어떤 사람이 막 불안해요. 회사 생활을 하는데 남편이 막 불안해. 불안하고 막 걱정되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불안감이 막 밀려와요. 그래서 불안감이 이제 불안증으로 막 가는 것 같아요. 2주 연속 계속 불안한 느낌이 들어요. 미래가 너무 불안하고. 그래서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아니 지금 무슨 소리 하냐고, 걱정이 팔자라고, 당신보다 못한 사람도 많은데, 어디서 지금 뭐 불안증을 느끼고 그러냐고, 훨씬 못한 사람도 많은데 그런 건데 그런 거 가지고 막 그렇게 불안하다고 막 엄살을 부리냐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아, 내가 지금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이렇구나 라고 더 나빠지게 되는 거죠. 더 혼돈스럽고. 친구한테 얘기했다 칩시다. 아, 내 지금 불안한 감이 요즘 많고 이게 불안증으로 가는 것 같아. 이 책 보고 이러보면 한 2주 연속 이렇게 불안감이 지속되면 불안증으로 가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난 정말 너무 불안한데? 그랬을 때, 야, 너보다 못한 사람 너무너무 많어. 너 지금 완전 행복에 겨워서 말이지. 정신 못 차리는 거, 그런 식으로 좀 행동하지 마. 이런 얘기를 툭 던졌다. 그러면 불안증으로 막 괴로워하는 사람은 상처를 심하게 또 받는 거죠. 왜냐하면 상처받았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이런 마음들이 많은데 어딘가에서 치유받고 싶어서 친구랍시고 아내랍시고 남편이랍시고 가족, 자식이랍시고 치유받고자 얘기를 했는데 더 상처를 줘. 더 상처를. 다 네 탓이다. 네가 잘못해서 그렇다. 행복에 겨워서 정신 못 차리고 정신을 못 차려서 이런 거나 생각되고 걱정도 팔자다. 너보다 못한 사람이 어디 한둘이냐? 그런 사람 생각하면서 반성하면서 정신 차리면서 살아. 이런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그 상처를 받아서 만신창이가 되는 사람이 아, 내 탓인가? 그래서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마음의 어떤 정신적으로 우울증이라든가 불안증 이런 것들 외에도 뭐 가정폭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폭행이 됐을 때 남편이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고 말이 대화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막무가내에 있는 그런 완전히 폭력성이 너무나도 짙은 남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내가 하소연을 한 거예요. 상처받았기 때문에 치유하고자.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남편을. 그랬을 때 그 남자하고 결혼했을 때 뭐 좋아서 결혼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장점을 생각하시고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생각하세요. 이런 귀신 시나리 까먹는 소리를 한다는 거죠. 그게 뭐 무슨 말이 됩니까? 몇십 년 전에 그 결혼했을 때 왜 결혼했는지 이유도 가물가물한데 거기에 지금 그걸 되뇌어서 장점을 찾아서 얘기하라. 모든 사람은 장점, 단점이 있어요. 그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대화가 안 되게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는 그 사실이에요. 그 사실이 엄청난 단점인데 거기다가 다른 장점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커버하라. 그거 완전히 이제 귀신 시나리 까먹는 <laughs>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장점을 생각해라. 그런 식으로 얘기를 딱 들으면 남편에 대해서 어떤 엄청난 폭언과 폭행을 하는 남편에 대해서 상처를 엄청 받았어요. 그래서 치유하려고 했는데 어? 이 또 내 잘못이네. 왜냐? 아, 내가 이렇게 눈이 나빠져서 장점을 못 보고 단점만 보는 사람으로 바뀌었구나. 단점만 보이기 때문에 장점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좋은 점도 있는데 그걸 자꾸 부각시켜서 내가 단점을 이렇게 커버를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이게 나이가 이렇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천명인 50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내 스스로 관리를 못하구나. 또 자책을 하는 거죠. 또 자책을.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번 자책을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거죠. 회사, 상사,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 상사가 별 완전히 그 어디서 굴러 들어온지도 모르는 하이에나가 엄청 폭언을 하고 상처를 주는 거예요. 큰 소리 빵빵 치면서. 그랬을 때 주눅 들고 겁나죠. 그랬을 때 그 겁나는 게 지속이 되면 불안증으로 막 가게 됩니다. 막 우울해지고 대인기피증도 생기고 완 노이로제 걸린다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그것을 도움을 구하고자 아내한테 얘기하고 남편한테 얘기하고 가족한테 얘기했어요. 근데 참아라. 그거 다 참고 사는 거야. 어? 다 참고 비위 좀 맞추면서, 비위 좀 맞춰가면서, 그 사람 좀 비위 좀 맞춰가면서, 좀 살랑살랑해. 그 사람 좀 원하는 거 해주고, 그 비위 맞춰가면서 그렇게 좀 비위 맞춰가면서 다 사는 거야. 너는 왜 그걸 못하냐? 어? 네가 뭐 그래 잘났는데 따박따박 말 대꾸하고 그래. 비위 맞추면서 딸랑딸랑 그래 좀 살아봐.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하이에나인데 그보다 더 싫어하는 게 그 옆에 찌찌찌 따라다니는 무리들이잖아요. 딸랑딸랑 하면서 <laughs> 하이에나에 막 쫓아다니면서 하이에나가 겁이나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딸랑딸랑 따라다니면서 그런 부류가 되라는 얘기잖아요. 비위 맞추면서 네 맞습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어우 완벽하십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따라다니는 무리가 되라 이 얘기잖아요. 그거는 정말로 자존감을 더 없애는 그런 행위를 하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죠. 이런 것들이 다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 현대사회를 살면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상처를 받고 힘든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울증, 불안증, 가정의 어떤 폭행, 남편의 폭언, 회사의 상사의 폭언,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치유를 받고자 누구에게 얘기했을 때 곰곰이 들어보니까 아, 내 잘못이구나. 내가 좀 정신 차려야 되겠네. 내가 지금 이렇게 어린애처럼 많은 거야. 아, 이거 얘기 들어보니 다 내 잘못이네. 내가 지금 잘못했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본인이 본인 스스로 아, 내 잘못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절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 우울증, 불안증 이런 것들은 정신적인 어떤 병입니다. 뭐 감기 걸리고 싶어서 감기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네? 심장병 걸리고 싶어서 심장병 걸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니, 감기 걸리는 사람이 감기 걸렸을 때 그것이 뭐 본인이 걸려서 그렇게 했어요? 우울증, 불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병이죠. 이런 병이 걸리고 싶어서 걸립니까? 병에 걸렸을 때 치유를 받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남편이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고 이런 어처구니가 없는 남편이 있다. 그 남편의 문제를 얘기하고 싶은데 남편의 그래도 그 남편의 장점이 있으니까 장점을 찾아라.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회사 상사가 정말 하이에나 기질을 발휘하는 그런 나쁜 상사가 있는데 그 상사의 줄줄 따라다니는 무리가 되라는 이런 상처들의 얘기는 더 이상 신경을 쓰지 마셔야 된다는 거죠. 본인 스스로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고 본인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시고 본인 스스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정말 나의 입장에서 나의 상처를 치유해주고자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치유가 훨씬 빨라지죠. 나의 아픔을 이해하고 나의 입장에서 같이 생각해 주기 때문에. 근데 그 지적질 하듯이 가르치듯이 야, 네가 잘못해서 이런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그런 얘기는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이 방송을 듣는 분이 만약에 그런 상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상처를 받아서 치유하고자 했는데 아, 내가 뭘 잘못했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본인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 본인을 상처 주는 일은 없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